시작하겠습니다. 와, 위대한 성. 그냥 딱 봐도 뭔가 무섭게 생겼다.
멈추시오!
나 건배 있어.
아, 그래, 그거요. 요네와 심, 요네 예법을 따르는 거요. 아크트루스의 빛이 늘 비추길.
야, 위대한 성은 욘 최고의 자랑거리지.
여기에 총각 파티도 있고, 이거, 얘네는 나중에 해야겠네요. 스토리는. 스토리는 나중에 가고, 우선 메인 무쿠쿠부터.
이따 네리아의 주점에서 맥주 한잔 어때? 아니야.
위대한 성은 대단하군.
여기 친절 300,
우리 할아버지께선 욘
떠들썩한 여관 주인
우마르 공예품이 정말 멋지더군요.
했고, 그 다음에 나가서 연주, 그 다음에 여기는 연주.
우마르 공예품이 정말 멋지더군요.
최고의 목걸이를 찾는 거요?
연주가 꽤 많네요. 연주가 많으면은 더 이득 아닌가?
우리 할아버지께선 욘 최고의 광부셨지.
금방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 나중에.
위대한 성은 대단하군.
아니야, 아크라시움이 최고라니까.
망설이지 마.
아, 무슨 소리? 태양 건설이 제일 중요하지요.
갑자기 초코파이가 엄청 먹고 싶다. 나 원래 초코파이 안 좋아하는데 왜 갑자기 초코파이가 땡기지? 엄청 그 안에 든 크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엄청 먹고 싶어 지금. 안 돼, 떠나버렸어. 아니네, 안 떠났네. <laughs> 떠난 줄 알았어. 잘 기다려줬구만. 아주 예뻐.
아니야, 아크라시움이 정말이야. 내가 봤다니까. 웜이 깨어난 거야.
<laughs> 어때? 위대한 성 멋지지?
여기에서 또 한 바퀴 돌면은 모코가 숨어 있어요. 모코를 먹으러 가자. 엥? 모코가 이쯤 있어야 맞는데. 나 무코를 왜 이렇게 못 찾지? 이래봬도 무코 잘 찾아내는데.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모코 어디 있어요? 이 근방에 하나가.
자, 여기서 볼록 이 밑에. 아, 저기 이쪽에 있나 보다. 아닌데. 아니야, 조건 없어요. 얘는 조건 없는
이게 바로
귀여워.
모코라서 먹으려고 한 건데. 나 이러면 좀 집착하는데. 여기 있다. 찾았다. 아, 와, 우선 마우스로 갖다 대는 게 맞는 것 같아. 톱니바퀴로 변하니까 그걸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와, 저기, 하. 몸으로 갖다 댈 때는 안 보이고 마우스로 하니까 톱니바퀴가 보이네요.
여기서부터는 왕성이요.
너무하는구만.
이게 대체 아크투르스의 빛이 동작하지 않다니. 자네는 누군가?
왕비
시작의 땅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 보고하고 싶다고?
갑시다.
여기서부터는 왕성이요.
우와.
에이, 큰일. 댁은 뉘시오. 날 도와주러 왔다고? 아이고, 이제 살았어.
망설이지 마.
요쪽에도 모코가 하나 숨겨져 있어요. 이거 먹고 와야겠다.
뭐가 만들어지?
가는 길에 활성화시키고.
위대한 업적이야. 그 유명한 전설의 바늘 장인이.
내가 바로 전설의 머리핀 장인이야.
여긴 탈 것이 안 되는구나. 우선 8개 중에 4개는 먹었어요. 먹고,
그 유명한 전설의 바늘 장인이 날. 뭐가 만들어지려나?
우리 가문에 대대로 내려오는 전설의 곡괭이가 말이야.
했고, 행복을 주는 방법. 연긴 퀘스트고,
욘의 기술은 정말
기다렸다가, 여기에 모코코가 숨어있네요. 그럼 최대 5개까지는 할 수 있겠네요, 여기는.
오늘 태양광석 빛깔이 괜찮구만.
뭐야? 광석을 다루려면 나 정도 기술은 있어야지.
두렵다. 빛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야! 다행이다. 여기 맞았다. 아, 맞았다. <laughs> 나 이상한 데 따랐는데 맞았어. 운이 좋았다, 방금. 다시 가야 할 뻔했네. 이쪽에,
아, 이 금 좀 봐.
어?
언제 다 안 오기지?
여기다. 이렇게 해서 5개는 먹었네요. 여기가 최대 5개까지 먹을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아주 완벽한 곳이네요.
한잔 하고 할까?
그래도 로엔델은 2개까지는 2개 남겨놨었는데 좋은데? 그럼 최대 성냥을 한 300까지는 만들어야겠네요. 그래야 조금 아무런 제약 없이 할 수 있겠다. 너무 재밌겠는데? 성냥작 가는 거?
우리 가문에 대대로 내려오는 전설의 곡괭이.
그 투구 멋있다.
와, 나 순간, 와, 렉이었죠. 유리백이, 아, 아무것도 없어서 깜짝 놀랐어. 렉이 좀 있네. 300만 되기 힘들 것 같긴 한데, 그, 뭐지? 그 블로그 보니까 친절이랑 매력이랑 막
이게 바로
귀여워.
그렇게 그러니까 그 집중적으로 하는 퀘스트랑 호감작이랑 이런 게 막 있더라고요.
태양지기? 바운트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대로 하면은 좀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서 그냥 껐어요, 그거.
바운투르라면 네리아의 주점에 있지 않겠어? 일하는
뭐 누구를 호감도를 만들어야 올라가는지 막 이런 거 다 적혀 있더라고요.
빨리 좀 해!
에?
내가 오늘 전설을 만든다!
내 마누라?
내 옆에 있어.
근데 보면은 약간
몸매.
이건 전설이야.
저희가 그 호감도 그거 그 선물이 있잖아요.
바운투르? 여기 2층 특실에 있어.
그렇게 하면은 솔직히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뭐 진짜 떠상 뜨면은 호감도만 다 사가지고 진짜 막 호감작만 미친 듯이 한 명 만들면은 며칠 안 돼서 끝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아, 정말 네리아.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
내 실패한 인생 술이나 먹고 퇴재해야지.
술이나 먹고 되져야지. 우선 고기 좀 옮겨놓고 올게요.
위대한 우마르가 할 소린 아니군.
오늘 고기 먹어야지.
네, 다들 떠들어대지. 갈라투르 최대의 실패작이 바로 이 바운투르라고. 난 글렀어, 글렀다고.
모두가 스스로의 삶을 살 뿐이네. 언제까지 남과 비교하며 실패한 삶이라 자조할 텐가?
염병 잔소리는 영감 제자한테나 하라고.
응? 술이나 마셔, 주정뱅이야.
아, 아주 좋아.
난 틀렸어.
응? 또 보는구나. 여기는 어쩐 일이냐? 태양지기를 찾으러 왔다고? 젊은 것이 그것도 못 들어?
아, 여기도 네리아 있다.
무슨 일이야, 자기야?
어머! 아, 네리야 왜 이렇게 변한 거야? 이속 빨라진 것 봐. 이속이 한 이 정도만 돼도 너무 좋겠는데?
한 잔 더.
어디로 나가야 돼? <laughs> 길을 까먹었어. 길을 모르겠어.
막장이다. 내가 전설을 만든다.
여기 어디야?
원하시는 곳까지 어서 오세요, 고객님. 네, 확인하였습니다.
<laughs> 혼잣말 웃겨. <laughs> 다 들으란 듯이 말했어.
어? 우마레들이 허풍만 치는 건
강아지 귀여워.
이게 바로 아크투루스의 빛이란 말이지.
뭐가 만들어지려나?
여기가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위대한 업적이야.
이속이 살짝 좀 뭔가 빠른 느낌도 나요.
여기서부터는 왕성이.
그런데?
일어나게, 일어나게 바운트를.
뭔가 초코 과자 먹고 싶다. 빈츠도 좋고. 그래서 지금 곡물 그대로 21 초코 갖고 왔어요. 이거 먹고 OS 있어서 OS 먹어야지.
자장가처럼 들리는 건가?
이거 먹고.
안 되겠군. 이건 되도록 쓰고 싶지 않았건만. 이제 정신이 드나?
뭐야?
이렇게 단게 먹고 싶지?
똑바로 일하지 못하겠나?
카마르가 있잖아.
어제는 약간 시원한, 약간 시큼한, 약간 냉면 육수 같은 거 먹고 싶었는데 지금은 그냥 달달한 거 먹고 싶어.
아유, 그만 외치게. 아, 머리가 울린다고. 가면 될 거 아니야, 가면.
여기서부터는 왕성이요. 정수 탓.
맛있다.
정말이야. 내가 봤다니까. 웜이 깨어난 거야. 아니야. 아크라시움이 최고라니까.
위대한 성은 대단하군.
우와.
우리 할아버지께선 욘 최고의 광부셨지.
아, 기다리고 있었다.
아이봐, 같이 가. 아유, 아유, 숨차. 싫다는데도 지들이 맡겨놓고 일 생기니 모른 척하고 이런 텔파 같은 놈들 두고 보자.
맛있다.
아, 뭐해? 얼른 가지 않고.
내 캐릭터 너무 예쁘다. 은발이 질이었어. <laughs> 내 캐릭터 힘들어해. 귀여워. 진짜 예쁘다. 여기는 어디지? 미완의 정원. 여기는 또